My favorite. This is called a banana kick.
But I want to try.
대한민국 라면업계 1, 2위를 다투는 농심 창립의 비하인드 스토리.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식품업계의 두 거인, 농심과 롯데. 이 두 기업의 시작에는 한 가족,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는 아무도 몰랐던 비밀과 갈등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농심 창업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형제의 난으로 불린 충격적인 이야기를 파헤쳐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은 먹어봤을 라면, 그리고 새우깡. 이 제품들을 만든 농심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신격호와 신춘호는 울산에서 태어난 다섯 남매 중 맏형과 셋째입니다. 신격호는 일본에서 롯데를 창업하며 껌, 초콜릿, 캔디 사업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고 신춘호 역시 형을 따라 일본에서 경영을 배웠습니다. 형의 사업을 도우며 두 형제는 늘 함께였지만 신춘호는 한국에서 자신만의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1965년 한국은 여전히 전쟁의 상처가 남아있던 시기였습니다. 신춘호는 값싸고 맛있고 영양가 있는 대용식을 만들어 국민의 식생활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인스턴트 라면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었고 신춘호는 한국에서 라면 사업을 해보고 싶다는 의견을 형 신격호에게 전합니다. 하지만 신격호는 이미 삼양이 장악한 한국 라면 시장에 도전하는 것은 무리라며 동생의 의견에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신춘호는 형과의 사업관계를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대출을 받아 1965년 롯데공업 주식회사를 설립하며 라면 사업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설립 직후 신춘호는 독자적인 기술로 라면을 개발했고 1965년 12월 롯데라면을 선보였습니다. 당시 삼양라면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 롯데라면의 초반 판매는 쉽지 않았지만 신춘호와 직원들은 라면 상자를 들고 전국을 판로를 개척했습니다. 이후 짜장면, 소고기라면 등 신제품 개발에 매진했고 점차 소비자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롯데공업의 약진은 형 신격호에게 불편한 소식이었습니다. 신격호는 일본과 한국에서 모두 롯데 브랜드로 식품 사업을 하고 있었기에 동생 신춘호가 세운 롯데공업이 라면과 스낵 사업에서 승승장구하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결국 신격호는 동생에게 더 이상 롯데라는 이름을 쓰지 말라고 요구했고 신춘호는 1978년 사명을 농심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두 형제는 완전히 의절하게 되었고 가족 제사도 따로 지낼 정도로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농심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971년 국내 최초의 스낵 새우깡을 출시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1984년에는 짜파게티, 1986년에는 신라면까지 연이어 성공시켰습니다. 농심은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식품업계의 신화를 써내려갑니다. 세월이 흘러 신격호는 동생을 시기하였는지 2010년 돌연 롯데라면이라는 이름으로 라면 시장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이번에는 롯데마트를 비롯한 롯데 계열 유통망 전체에서 롯데라면을 판매하며 농심 신라면의 아성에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신격호 회장이 직접 롯데라면 판매처 확대를 지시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형제간의 라면 전쟁이 재점화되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롯데 측은 롯데라면이 신라면에 이어 2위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고, 농심은 그동안 신라면을 겨냥해 출시된 라면들이 모두 실패하지 않았냐며 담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롯데라면은 형제의 갈등과 경쟁, 그리고 한국 라면 시장의 치열한 역사를 상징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형제의 갈등은 업계의 경쟁으로 이어졌습니다. 롯데와 농심, 두 기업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한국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형제의 앙금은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2세대, 3세대 오너들이 서로 교류하며 화해의 시대가 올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 가족에서 시작된 두 기업, 그리고 한 그릇의 라면. 농심의 창업 비하인드에는 가족, 꿈, 갈등, 그리고 화해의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형제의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농심의 전신이 롯데이고 두 기업의 창립 오너가 형제라는 사실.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잡지식으로 찾아올게요.